저희는 딩딤이라는 곳에 왔고 메뉴는 이렇게 시킬 예정입니다. 아, 비가 진짜 많이 왔다, 그치? 다른 맛집, 딤섬 맛집 찾았어요.
숟가락 숟가락 좀 주세요.
딤섬 맛집. 네. 와, 내가 시킨 덮밥이다.
맛있겠다.
맛있겠지?
와, 계란이, 와.
계란이 터지기 직전인데 이거? 그치? 절묘해. 이것도 다 실력이겠지?
얼른 먹어봐.
어, 완탕 나왔다. 감사합니다. 이거는 먹기 전에 사진 한번 찍어줘야 돼.
내 완탕.
지금부터 비벼보겠습니다. 와, 수연아, 이거 좀 잡아주면 안 돼? 와, 맛있겠다. 비비는 게 맞겠지?
떠먹는 거 아닐까?
떠먹는 것 같아. 그치?
끈다, 이제?
어. 딤섬 나왔습니다. 딤섬.
하가우. 하가우.
하가우? 하가우 딤섬. 밖에 운치 있게 비 엄청 온다.
뜬다? 완탕?
한번 먹어, 먹는 거 찍어줄게. 맛있게 한번 드셔보세요.
뜨거워.
뜨거워? 맛은 어때?
맛있어.
맛있지? 음, 오.
뜨거워.
뜨겁지?
이따가 먹어야지. 나 이거 먼저 먹을래.
아, 맛있게 먹어. 그거 맛있게 한번 먹어봐.
하가우.
하가우. 와우.
새우살이 완전 통통하게 들어.
우와.
맛있다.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어, 안 되겠다. 나도 먹어봐야지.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반만 먹어볼게. 음, 음.
맛있지?
와, 이거 맛있어. 고기가 진짜 얇고 쫄깃하다. 그리고 그 안에 새우가 되게 쫄깃쫄깃해. 그지?
맞아.
와, 와, 진짜 맛있다. 네.
네.
다 나왔다.
와, 우리 먹을 거 다 나왔다. 이건 뭐지?
시우마이. 시우마이. 이거 세트에 포함되어 있는 두 개씩 나오는 시우마이.
트러플은?
아직 안 나왔어. 하나 더 나와요.
다 나온 거 아니네? 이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뭐야?
이건 뭐라고?
딩딤.
완탕에 들어있는 거. 완탕에 들어있는 거예요. 완탕. 찍어 먹어야겠지? 자, 간장을 충분히 적셔주시고, 음, 와, 맛있다. 되게 이쁘다. 어. 음, 이것도 맛있는데, 이거랑 똑같거든요? 이거랑 똑같은데, 좀 더 어묵 같은 느낌? 아니, 더 쫄깃해. 개인적으로는 이게 더 맛있어요.
응, 난 이거.
약간 어묵 같지? 식감이.
탱글탱글해.
어?
더 탱글탱글해.
어, 탱글탱글해.
그냥 쫀득쫀득하고.
정확히는 더 탱글탱글. 드디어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트러플 요리가 나왔, 트러플 샤오롱바오가 나왔어요. 한번 먹어봐, 수연아, 이거.
너가 먹어봐. 난 천천히 이따 먹어.
그래. 트러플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이라.
이 위에다가 얘 올려서 먹어야 돼. 접시 먼저 옮기고. 그걸 터뜨려.
이걸 터뜨려?
이렇게 젓가락으로 촥. 안에 육즙 터진다.
자, 터뜨릴게요. 터뜨립니다. 짠!
육즙 터진다 했잖아.
음.
육즙을 먼저 마셔.
마셔?
뜨거워. 국물을 먼저 마신 다음에 이렇게 건져 먹어. 하루 종일 걸리네.
와. 와.
맛있어?
이거 제일 맛있어.
맛 표현.
만두인데, 와, 이 속이 새우랑은 진짜 또 다른 맛이에요. 육즙이 확 터지는데, 먹을 때 확 터지는데, 비룡에서 보던 약간 그런 만두 느낌? 먹을수록 킹? 잘 먹어. 진짜 맛있어. 이걸 터뜨리는 순간 육즙이 진짜 쫙 터져요. 그리고 입안에 가서 육즙이 한 번 더 터져요. 음, 진짜 이거 맛있다. 깔끔하게 마무리 완료. 어땠어? 음, 따봉.